<laughs> 서영교 의원님, 부승찬 의원님, 그리고 우리 대선배님, 이학영 의원님, 부의장님, 어휴, 청주 눈도장 안 찍고 여기 오셨습니까? 여러분, 먹사님이 살립시다. 다음에 대통령도 만들고 모두 다 만들 수 있는 먹사님의 가능성을 보여줍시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서울 경기만도 이렇게 모였습니다. 전국 다니면서 정말 먹사니즘 이제 열풍입니다. 그것 보시려고 오신 것 같습니다. 신드롬 아니고 완전히 현상이 됐습니다. 역사 먹사니즘 누가 만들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지금 어렵고 힘든 경제 민생과 어렵게 된 여러분들의 그 단어만 보면 일으켜 세울 수 있는 힘과 뜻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열풍이 된 것 같습니다. 오늘 4.19 이승만 지배자죠. 박정희 지배자, 또 그 다음 우리나라의 큰 어른이신 김대중 대통령, 또 노무현 대통령, 우리의 영원한 지도자십니다. 그럼 다음 올 분은 누굽니까? 저는 그분은 본인이 얘기한 것처럼 동반자적 지도자, 동반자라고 얘기했습니다. 여러분, 저는 먹사니즘이 가지고 있는 그 다른 뜻은 지방에서 크고 지방에서 일구고 온, 성남에서 판교의 성공을 받고 경기도에서 아무도 가지 않은 길을 통해서 이 승리를 이끌었던 그 우리의 지도자가 다음번 어려운 우리 세상, 정말 인공지능 앞길이 보이지 않을 수도 있는 가지 않은 길을 새로 열어 제치면서 갈 수 있는 대한민국의 새로운 영광과 승리를 우리 모두 꿈꿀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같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저는 먹사니즘의 우리 대표 진석범 한번 띄워주고 싶습니다. 조용하고 말도 없고 깨끗하고 깔끔하고 여자한테 인기 좋을 것 같고 어마어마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 그러느냐? 성남에서 배웠고 판교에서 배웠고 경기도에서 그로부터 배운 경제의 힘, 먹사니즘의 힘이 있기 때문에 저는 그렇다고 저는 생각하고 따라다녔습니다. 성공할 것입니다. 이길 것입니다. 먹사니즘을 통해서 우리는 반드시 내란 종식하고 새로운 경제의 기초를 만들어서 대한민국의 영광한 뜻을 만들어 나갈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